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전자입니다. 밖에 잠깐 비가 와가지고 한번 빗소리를 맞으면서 한번 영상을 남겨볼게요. 여러분들도 빗소리를 잘 한번 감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태풍이 올라온다고 하니까 태풍 피해가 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간 여러분들 만전에 준비를 다 하세요. 또 그 수해 피해는 없어야 하니까. 일단은 지금 삼성전자가 시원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모처럼 매일 뭐 빠지더니 이제 오늘은 갑자기 또 오르네요. 한 1,000원, 1,100원 정도 1,000원 전자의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빠졌어요. 빠졌기 때문에 빨리 올라가야 합니다. 갈 길이 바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지금 보니까 이제 급락장에서 이제 삼성전자를 이제 팔았어요. 외인들이 팔고 요즘 보니까 이제 SK 하이닉스를 좀 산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역대급 매도 행렬을 이어갔던 우리 외국인 아저씨들, 이번에는 이제 SK 하이닉스를 담기 시작했다, 뭐 그런 이야기들이 들기 시작했고, 반면에 삼전은 여전히 매도세다, 그런 모습을 일관한다. 오늘도 보니까 뭐 JP 모건, 모건 서울, 한 모건 애들이 요즘 또 오늘은 열심히 파는 것 같아요. 지난주도 메릴린치 애들이 또 팔더니 돌아가면서 하는 것 같습니다. 돌아가면서 이제 돌림빵 하는 것 같습니다. 계속 이제 뭐 1번, 2번, 3번 순번적으로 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업황과 관련된 차이가 드러났다기보다는 여기서 보니까 주가 할인폭의 차이로 저점 매수세 유입이 갈렸다, 뭐 그런 분석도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점 매수세. 일단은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사들인 종목이 뭐냐, 이제 SK 하이닉스랍니다. SK 하이닉스인데 이게 순매수 규모가 2478억 정도 되네요. 2478억. 2위가 카카오, 카뱅인데 카뱅이 한 1929억 정도 샀고요. LG화학이 한 1300억 정도 샀습니다. 이렇게 좀 열심히 사고 있는 것 같고, 이달 들어서 지난 4일에서 13일 동안 순매도로 일관을 했는데, 지난 16일부터 4거래일 연속 순매수에서 자금이 슬금슬금 이제 유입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응? 지들도 보니까 너무, 너무 많이 떨어뜨려 놨거든. 하이닉스도 SK도 많이 떨어뜨려 가지고 이건 아닌데 하면서 <laughs> 다시 또 이제 다시 슬금슬금 이제 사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지난 18일 하루에만 약 1071억 원어치를 사들일 정도였어요. 1071억 원 사들일 정도였는데, 외국인들이 SK하이닉스를 하루에 1000억 원 이상 순매수한 것은 지난달 13일 이후 처음이다. 13일 이후 처음이다. 그렇죠. 진짜 오랜만에 많이 샀네요. 보니까. 이에 지난주 기준 주가도 0.99%가량 상승을 했고 마감을 했습니다. 같은 기간 코스피는 3.49% 하락한과 비교하면 약간 대조적인 모습을 이제 보여줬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죠.
반면에 외국인들은 같은 기간 삼전을 1조 5,610억 원씩 팔았어요. 열심히 팔죠. 팔기도. 오늘도 팔고 있더라 보니까. 2위는 삼성전자 우선주도 순매도액이 1,477억 원, 10배를 뛰어넘는 규모다. 해당 기간 내 그 순매도 3위 현대차도 많이 팔아요. 675억 원. 하다 비교하면은 한 20배 이상 차이 나요. 20배 이상. 현대차는 아무것도 아니지 뭐. 주가 향방도 약간 엇갈렸어요. 이 기간에 삼성전자는 하이닉스와 달리 2.28% 하락을 합니다. 지난 20일 장중에는 72,500원까지 내려가요. 72,500원까지 내려가면서 연저점을 한번 기록도 합니다. 터치 한번 하죠. 두 종목 모두 이제 반도체 이제 대장주인데, 대장주인 만큼 이제 업황 전망보다는 가격적인 요인 때문에 차이가 나타나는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삼전이 지난 20일 72,500원까지, 그리고 SK는 지난 13일 98,900원 등 최근 들어서 올해 최저가를 한번 기록을 했는데, 올해 1분기 기록한 각각의 그 최고가와 비교를 한다면은 SK하이닉스의 낙폭이 좀 더 컸다. 응? 삼전은 1월 25일 장중에 약 89,900원 대비해서 19.4% 정도 떨어진 반면에 하이닉스는 3월 2일 장중 기록한 15만 500원보다 34.3%, 34.3%나 빠졌다, 하락했다. 그래서 고점 대비 낙폭이 한 15%포인트가량 차이 나는 만큼 상대적으로 이제 저렴한 주식에 이제 매수세가 이제 들어간다. 저렴하니까 매수하자. 그렇게 해가지고 현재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가격적인 메리트의 차이가 외국인 수급의 격차를 벌린 것으로 보인다. 모 증권연구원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전주 말에요. 테이퍼링 필요성을 가장 강력히 조명했던 우리 로버트 캐플란 미국 댈러스 연방준비은행 총재였어요. 코로나 그 델타 변이 우려로 의견 변경을 시사한 만큼 이번 주 들어서는 시장 전반적으로 낙폭 과대 종목과 즉 가격이 저렴한 종목부터 반등하는 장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 약간 저렴한 것은 좀 약간 반등 찍고 올라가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일단 삼성전자는 단순히 이제 반도체로 국한하기 어려운 측면도 있어요. 그 SK하이닉스와 수급 향방이 약간 엇갈렸다는 시각도 있고, 하나 국내 증시를 대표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대외 불확실성이 커질 경우에 외국인 매물이 가장 먼저 출회되기 마련이죠. 가장 많이 빨리 파는 게 이제 삼성전자죠. 그만큼 이제 환급성이 좋으니까.
일단은 그 삼전은 그 반도체 대장주일 뿐만 아니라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도 한국 증시를, 우리 코리아 증시를 대표하는 종목입니다. 종목, 그죠? 그래서 중국 경제지표 둔화, 아프가니스탄 내 미군 철수, 뭐 이런 각종 대외적인 불확실성, 이거에 대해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확산이 막 돼요. 그러면은 삼성전자가 가장 먼저 영향을 받습니다. 받기 때문에 SK 하이닉스하고 수급 차이가 나타날 수 있다, 나타났을 수 있다, 뭐 그런 이야기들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야, 먼저 돈 땡겨 해가지고 확보 차원에서 이제 삼성전자 매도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주식시장에는 불확실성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싫어해, 굉장히 두려워하고 안 좋아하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지금까지 봤을 때 많이 빠졌지만은 삼성보다 더 많이 빠진 게 SK 하이닉스예요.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이제 하이닉스 쪽으로 막 몰려가는 겁니다. 줄 서는 거죠. 조금씩 조금씩 사는 건 맞습니다. 많이 빠지니까. 그동안에 하이닉스 많이 빠져가지고 하이닉스 조금 매수하고 싶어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한번 잘 판단해 보십시오. 판단해 보시고 여러분들 항상 투자는 신중하게 하시고요. 그리고 가지고 있는 분들은 존버하세요. 존버. 버티면 돼. 버티면은 여러분들 또 좋은 날 옵니다. 좋은 날 오니까 너무 또 쫄아가지고 거기 팔지 마십시오. 또 울 필요 없어요. 다 때가 되면 오르갑니다. 반등하고 올라가니까 그렇게 여러분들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보니까 뭐 우선주도 조금씩 오르기 시작합니다. 우선주도 오늘 한 69,000원 정도 지금 오르고 있고, 지금 삼성도 한 1.5% 오르고 있는데 좀 더 한번 지켜봅시다. 지켜보시고, 또 이게 오르면은 사람들 또 못 사요. 아, 더 떨어져서 샀어야 하는데요. 지난주 금요일 살 걸 하는 그런 생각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합시다. 오늘 보니까 LG화학이 많이 빠지네. 무슨 LG화학 무슨 일 있나? 9%나 빠지고 있네요, 지금. 하여튼 엄청나게 빠지고 있습니다. LG화학은. 다른 종목들은 다 시원하게 다 오르고 있는데 현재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기원하고 오후 시간에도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